스쳐라 노래처럼 리듬처럼 춤추듯 들어가. 여러분, 이게 행사의 묘미고 라이브의 묘미예요. 자, 그러니까 지금 있었던 이 음향사고로 하여금 이찬원이는 절대 립싱크를 하지 않는다는 게 입증됐잖아요. 여러분들, 여러분들 제가 정말 전국 활동의 다양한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지역 문화 행사를 할 때가 있는데 이런 음향사고도 우리에게 소소하게 재미를 주는 그런 어떤 재미난, 재미진 요소인 것 같아요. 그쵸? 자, 그렇다면 우리 수고해주신 우리 음향팀 관계자 여러분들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그리고 또 내가 보니까 여기 음향팀 관계자가 내 팬이야. 이거 노래 한 번 더 들으라고.